감사합니다. 10월달 말씀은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특별히 열매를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그 열매의 결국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로마서 8장 30절 한 절 말씀에 구원을 설명하는 네 단계가 그 짧은 한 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구원의 네 단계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나 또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시제가 과거형, 현재형, 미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행악 강도에게 네가 오늘 구원받았다. 낙원에 나와 함께 한다. 벌써 딱 단정적으로 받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벌써 그 구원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님 같은 경우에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다. 앞에 푯대를 바라보고 나아간다. 빌립보서 3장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분명히 구원받은 이 바울 사도님이 자기의 구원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과정이라고 자기의 삶을, 성도로서의 삶을, 선교사로서의 삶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오시면 그 구원을 완전히 이루어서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것으로 구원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구원은 과거, 현재, 미래에 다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구원과 열매를 우리가 이제 끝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가장 큰 열매일 것인데, 그 열매라고 할 때 열매가 열매인 것 같지만 아닌 열매가 있습니다. 가다가 열매가 여는 척 하다가 떨어지면 그건 열매가 아니죠. 또 어떤 열매는 개복숭아, 또 뱀딸기 같이 맛이 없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것도 조금 사람들한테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고 호응받지 못하는 그런 별로인 그런 열매들이죠. 시골에서 살아서 정말 그 산에 가서 이렇게 뭐 헤집고 다니다 보면 가을에 깨암도 있고 그런 많은 열매들이 있는데, 뱀딸기 같은 거는요, 모습은 딸기인데 짐짐하고 맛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개살구는 맛있더라고요. <laughs> 개복숭아도 맛있고 익으면 다 맛있는데, 어쨌든 왜 이름을 개라고 붙였을까라고 하는 그런 얘기인데, 너도 밤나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전혀 못 먹습니다. 너무 쓰고 떫어서 오히려 독성이 있어서 그걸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모습은 밤이지만, 모습은 딸기지만 아닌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요, 구원받은 것 같지만 중간에 떨어지거나 또는 모습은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인 것 같지만 성도가 아닌 채 아직도 자기가 구원받지 않았는데도 구원받은 것인 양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이후로부터 구원은 완전히 우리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단계가 있어서 점점 점점 성숙해져 갈 뿐이지 구원은 한 번 받으면 잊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제가 그 여주에서 이제 그 전도사 생활을 했는데 여주에 그 강이 흐릅니다. 그럼 여름철에 홍수가 나면 말이죠. 별것들이 다 떠내려가는데 그 여주에 그 뚝 있는데 뚝 위에까지 거의 물이 철렁철렁 타서 그 여주 시내까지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막 그 소용돌이가 돌면서 그것이 물이 흙탕물이 돼서 내려가는데 나무들도 하고 어떤 땐 돼지도 둥둥 떠내려오고요. 별별 거 다 떠내려옵니다. 그러면 마을 사람들이 다 내려가서 그것을 바라보는데 그런데 그것이 소용돌이 치면서 내려가는 걸 보면 아이들이 정신을 잃어버리고 그 물로 퍽 빠져버립니다. 위험합니다. 그런데 두 아이가 소용돌이 속에 그거 보다가 어린아이 소녀 둘이 빠졌는데 이 서너 살짜리가 빠졌는데 아이고 큰일 났어요. 애가 빠졌어요. 그런데 누가 화다닥 들어가서 그 아이를 끄집어냈습니다. 누가 끄집어냈겠어요? 엄마가 끄집어냅니다. 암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소용돌이 속에 들어갔다가는 자기가 죽을 것 같으니까 몸 사리고 있는데 누가 구하냐면 어머니가 구하더라고요. 어머니가 수영을 잘해서 아니에요. 내 새끼이기 때문에. 사형수로 선고를 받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 그 사형수 모든 사람들이 다 지탄하고 손가락질하는데 거기에 누가 면회 갑니까? 엄마가 면회 갑니다. 엄마가. 지 새끼예요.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모자란다 할지라도 흠이 있다 할지라도 부모님은 그 아이를 왜? 내 아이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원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공부를 잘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딸이기 때문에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것이지 내가 잘나서 율법을 지키고 봉사를 많이 하고 헌금도 많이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 피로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혈육관계가 되어서 예수님을 믿어서 그렇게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내 모습이 어떻다 할지라도.
아멘.
가끔 그런 말을 듣습니다. 아유, 교회는 싸움터야. 국회하고 교회는 싸움터야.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구원을 누가 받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자, 그런 것처럼 그렇게 구원을 받는데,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LA가 이 천사의 도시라고 하는데 LA에서 그 노숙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천국에 가서도 천국 그 좋은 그 천국에서도 노숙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 내가 구원받았을 때 천국에서 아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대회장님보다 더 회장님이신 그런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조물주이시고 천국의 주인이신 그 아빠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그 부요함과 풍부함과 그 절대적인 권한을 누리고 살아가야 할 텐데, 그곳까지 가서도 구원은 받았어요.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런데 거기서 노숙자로 살면 이거는 천국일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간혹 그냥 쓸데없이 한번 해봅니다. 그러나 구원의 관계 속에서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예를 드는 것인데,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럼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서부터 발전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모든 일들에 주님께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점점 점점 네 단계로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천국의 영원한 백성으로, 그래 천국에서 상급받는 백성으로 주님께서 삼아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지난주에 우리 28절서부터 들었는데 바로 이런 말씀이 계속 연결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점점 구원의 완성을, 그래서 하늘나라의 열매로 주님 앞에 그렇게 인정함을 받을 그 열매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든 일들에 당신의 은혜로 간섭하셔서 끝까지 해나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첫 번째 단계가 무엇입니까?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정하신 자들을 두 번째 단계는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정하시는 것은 누가 정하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을 택하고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정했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거기에서 있는 것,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정하신지를 어떻게 알아요? 그렇게 반문하는 사람들 많아요. 하나님은 모두를 다 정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단지 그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면서 보혈의 피를, 그래서 그 공로로 모든 만백성이 구원을 얻게 하신 그 보혈의 피를 믿느냐 안 믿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부르심에 응답하느냐 안 하느냐의 그 개개인적인 문제지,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만세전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창조되기 전서부터 아담과 이브 안에서 벌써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만민을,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시도록 예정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분 안에 있는 자들은 다 구원하시도록 벌써 창세기 3장 15절에 우리가 죄를 지어서 정말 에덴 동산에 쫓겨날 때부터 가죽옷을 입히시고 여자의 후손이라고 표현하신 예수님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그 안에서 벌써 우리 모두를 부르신 거예요.
아멘. 아멘.
난 안 불렀어? 그거는 아주 큰 잘못된 그런 인간의 또 다른 고집이고 참 아주 안 좋은 그런 것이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정과 선택과 그 섭리를 가지고 우리를 다 부르셨어요.
아멘.
예. 그분이 부르지 않았다고 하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신앙의 체계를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 인간들이 신을 찾아냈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이게 막스 주의들의 저기에서 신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한다. 그래서 프로메테우스 불을 들고 가는 인간상을 그렇게 희랍 철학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신을 찾아간다. 이게 엥겔스 같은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주장한 것을 이제 공산주의로 가서 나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가 기독교에서 시작됐다라고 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건 인간 인본주의에서 출발한 겁니다. 어쨌든 이래가지고 우리들이 신을 찾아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알라신도 찾아냈고 부처도 찾아냈고, 부처는 인간이었죠. 그래서 고타마 싯다르타 석가모니 그가 창시한 것이지. 그래서 다 우리 인간들이 신을 찾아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맞느냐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내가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났어요. 근데 부모님이 나를 낳고 나를 버렸다고 하면 내가 우리 부모님 몰라요. 죽었다 깨어나도 몰라요. 근데 부모님 품속에서 젖을 빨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채움을 받고 자랐기 때문에 아, 이게 우리 부모님을 한 거 아는 거죠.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나의 아버지 하나님 되신 것을 역사 가운데 아담과 이후로 계속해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신 거란 거죠. 우리가 똑똑해서 하나님을 찾아 나서요. 이거는 다른 것을 찾을 수밖에 없는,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우상으로 만드는 그러한 신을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잘못된 그런 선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부르신 거예요.
아멘.
거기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이 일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나같이 부족한 사람, 나 같은 사람, 이런 사람까지라도 하나님이 부르셨구나.
아멘. 아멘.
이러한 정말 주님 앞에 그 나를 부르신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받아들이는 이것이 겸손입니다. 우리 신앙의 시작인 것이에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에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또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뭐 부르셨겠어? 뭐 이렇게 점점 나간 이 생각을 마귀가 주는 거죠. 마귀가 주는 거죠. 우리가 뭘 해야지 구원받는 거 아니야? 그래도 뭐 하나님은 저 절대적이고 거룩하고 완전하신 분인데 나같이 부족하고 불합리하고 죄인을 어떻게 선택해? 나를 부르셔? 이건 말도 안 돼. 그러한 생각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게 하는 잘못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벌써 선택하셨고 나를 구원하시도록 선택하시고 정하셨습니다.
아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그거 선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멘. 아멘.
그 부르심의 첫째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양심의 작용을 해서 그렇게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점점 점점 가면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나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님 그 안에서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처절하게 나를 부르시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고 듣게 되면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거를 부르시는 걸 누굴 부르셨어요? 모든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에 우리 주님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그러면서 그 모세의 광야의 뱀을 우리가 잘 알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냈는데 광야에서 하나님을 불평하고 모세를 불평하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불뱀을 독뱀을 보내서 많은 사람들이 물려서 그 독뱀으로 독으로 말미암아 죽어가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구리뱀을 만들어서 장대에다가 높이 달아라. 그럼 그걸 바라보는 사람이 다 구원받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그 바라보는 사람마다 그 독에 물려서 있는 사람 다 낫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요, 안 보는 사람이 있어요. 야, 독에 물리면 째가지고 피를 빨아서 독을 빨고 그리고 독을 없애는 약을 먹어야 그 불뱀에서 물린 것에 낫는 거지, 저 구리뱀 하나 바라봤다고 나? 그런 사람들은 다 죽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인류를 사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렸어요. 마치 모세가 그 인류를 사하기 위해서 구리뱀을 든 것처럼 당신도 들려야 하리라 십자가에 들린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들렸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마다 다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 사람들은 안 바라보는 거죠. 의술이 있으니까, 과학이 있으니까, 인간의 뭐 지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지구가 꽉 찼으니까 우주선을 만나서 화성으로 가면 거기는 지구보다 시간이 좀 덜 갈 테니까 우리가 여기서 100년 산다면 거긴 1000년을 살 것이고, 이런 식으로 과학적으로 복잡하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부르심에 응답을 못하는 거죠. 거기다 또 뭐가 있는 줄 아세요? 더 특별한 것은 뭐냐면 우리 인간의 욕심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르심이 나에게 굉장히 어려움을 주는 것 같아요. 나를 이렇게 구속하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욕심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 간섭하는 것 같아서 안 가는 이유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랐어요. 얼마나 재밌는 일이 많은지 몰라. 집 밖에만 나가면 애들하고 자치기 해야 되죠. 또 새알 꺼내러 가야 되죠. 산에 가서 뭐 칡뿌리 깨먹어야 되죠. 싱아 캐먹어야 되죠. 낚시하러 가야 되죠. 애들이랑 구슬치기 해야 되죠. 뭐 딱지치기 해야 되죠. 얼마나 하는 일이 많은지 몰라. 근데 저녁 때만 되면 어머니가 밥 먹으라고 불러드리는 거야. 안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에 너무나 재미진 것들이 많은 거야. 주일날 골프 가야 되죠. 주일날 또 뭐 어디 여행 가야 되죠. 뭐 해야 되죠. 뭐 얼마나 해야 될 일이 많은지 몰라. 또 피곤해서 쉬어야 되죠. 돈 벌기 위해서 직장 생활 해야 되죠. 등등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 곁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들의 욕심이 점점 점점 하나님의 부르심에 멀리하게끔 하는 이러한 속성이 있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신 우리 사도 요한님의 말씀이 그렇게 거기서 작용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40일 금식한 다음에 사단 마귀에게 시험받을 때 세 가지 유형처럼 우리 인생 모두는 육신적인 욕심이 있어요. 이 정신적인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권세를 갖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어요. 안목의 정욕, 그래서 내가 주인이라고 하는 정말 다른 종교를 우상으로 섬기려고, 그래서 내가 주인이 돼서 다른 모든 우상들을 섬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다 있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주님의 부르심을 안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정하셨어요. 구원하시기로. 부르셨어요. 안 불렀다가 아니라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을 닫아서 그 부르심에 응답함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우리 인간들의 특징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참 좋은 의미로 자유의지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아도 그렇게 내 뜻대로 살게끔 놔두는 것. 그래서 천국은 어떤 곳이냐면요, 내 자유의지라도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거기는요, 이제는 다시 선악과 같은 것이 없어요.
아멘.
왜? 있어도 소용없어요. 다 하나님만 선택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것이 천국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님 분명히 두 번째 단계가 뭐라고요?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했어요. 아멘. 그리고 응답했어요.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단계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끝나요. 그래서 굉장히 신앙 안에 교만해집니다. 난 누가 뭐라 해도 난 구원받았어. 난 지금 죽어도 예수님 앞에 가서 영원토록 살 거야. 그러면서 그들의 삶을, 죄송합니다. 표현이 이래서 개떡같이 사는 사람들이 많다니까. 그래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책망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욕지거리 받고 저럴 바에야 난 예수님 안 믿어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하는 자들이 많아요. 세 번째 단계가 뭐예요? 세 번째는 의롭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아멘.
우리를 정하셨어요. 부르셨어요. 그래 부르심에 응답해서 나왔어요. 그럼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에요. 개차반으로 살아가도록 놔두신 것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도록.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의로운 사람들이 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이 의롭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그 영어로는 justification이라고도 얘기하고 디카이오수네라고 헬라어에 얘기하는데, 이거는 법적인 응어로서 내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거기에 속죄의 그런 뭡니까 거기에 응당한 벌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풀려 나왔다라고 하는 뜻이 그의 디카이오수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죄인인데 거기에 상당한 죄값을 해서 이제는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죄인인데 그 죄값을 누가 치루었어요? 예수님께서 치루었다는 거예요.
아멘.
피가 죽음이거든요. 죄의 삯은 사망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그 피값으로 그렇게 우리를 사망에서 건져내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신 구체적인 그런 그것이 우리의 의입니다.
아멘.
그러나 여기에 나오는 의는 또 의미가 다릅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예수님을 닮은 자들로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순화시키고 정화시키고 점점 점점 나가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만 인정하고 부르셨다는 것만 인정하고 이제 it's it, that's it 그리고 끝내버리는 사람들에게는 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께서 의롭다 함을 이루시도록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도록 우리의 삶을 말씀 가운데 점점 점점 나를 쳐복종시키면서 순종하며 충성하며 복종하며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그 삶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일을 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고 28절에 벌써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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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모든 일이 합력한다라는, 모든 일은 못된 일, 고난스러운 일, 어려운 일, 좋은 일뿐만 아니라 이런 많은 역경들 가운데도 우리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그런데 그 가운데 부르신 자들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은총 가운데, 아, 이것이 주님께서 나를 연단시키려고 하는 거구나. 내가 점점 더 그리스도께 가까이 가려고 하는 것이구나 나가는 것을 깨달아 알면서 그 길로 나가게끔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에까지 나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참 많은 사람들이 이 두 번째 단계에 앉아 있기 때문에 글쎄요, 그들은 구원받았는지 모르지만 제가 아까 예로 들은 것처럼 천국에 가면 노숙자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구원은 만 모르겠어요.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개떡같이 사는데 저 사람이 구원받을까? 그건 내가 판단할 문제 아니에요. 그 구원받았을 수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 속에 있으면 말이죠. 그러나 그 개떡 같은 신앙은 분명히 하늘나라에 정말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짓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고 집, 나무, 풀로 집을 짓는 사람이냐 차이가 있다라고 고린도전서 4장에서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의 삶에 분명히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롭게 만드는 그 과정 속에 우리는 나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충만한 가운데 허락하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단계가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우리가 참 듣기 어려운, 정말 우리한테 이런 말씀을 해도 되나 하는 정말로 영광스러운 말씀인데, 그게 뭐냐면 영화롭게 하는 단계라고 가르쳐줍니다. 이 영화롭다라고 하는 것은 glorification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영화라고 하는 말은 누구에게만 쓸 수 있어요? 하나님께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좀 거룩하신 분이라고 선하신 분이라고 했을 때 누가 이 땅에서 선할 수 있느냐? 하나님밖에 선한 분이 없다라고 예수님 자신도 그렇게 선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렸던 그런 분, 그분 단계만 영화롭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단어를 누구에게 쓰고 있어요? 성도들에게 쓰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나에게, 우리 성도님 믿는 모든 자들에게 그렇게 영화로운 단계까지 끌어올리시려고 네 번째 단계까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레 선생님도 그래서 우리로 영화로운 단계까지 이끌어 가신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런데 그 마지막 죽는 순간에 예수님 나의 구주, 예수님에게 모든 것을 그렇게 맡깁니다라고 하는 꼴깍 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 한번 영화롭다. <laughs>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많은 우리들의 죄악을 그리스도 예수님의 보혈로 씻고 또 씻으면 나오면 또다시 그 죄악 가운데, 아, 오늘은 내가 기도를 잘했으니까 이러한 교만 가운데 또 빠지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렇게 죄를 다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얻고 죽는 꼴까닥하는 그 순간이 영화로운 그런 순간이 될 것이다 라고 요한 웨슬레 선생님도 어렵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영화로운 단계까지 나가도록 그렇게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다른 거 우리는 둘째치고요. 우리처럼 부족한 선지자들, 옛날에 선지자들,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들이 우리를 뭐라고, 인생을 뭐라고 해요? 버러지와 벌레만도 못한 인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버러지와 벌레만도 못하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어디까지 끌어올리려고요? 하나님과 같은 존재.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양자의 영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후사, 하나님의 아들, 딸 되도록 삼아주신 그 자리에까지 나아가게끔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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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모습으로 될 수 있어? 그냥 받아들이고 감사합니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아멘.
그러나 우리는 오늘도 거기에까지는 못 나가죠. 의롭게 되어지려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하여 내가 진력한다. 바울 사도님과 같은 그 고백을 늘 하면서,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하나님의 단계까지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 희망을 가지고 또 오늘도 진력하는 그 모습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사망과 악의 종노릇 했던 것에서부터 완전히 떠나는 상태가 되어지는 그 모습을, 그 상태를 영광의 영화로운 상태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옛날에는 내가 예수님을 몰랐을 때는 정말 죄를 알고도 모르고도 막 지었습니다. 예수님을 안 그 순간서부터 이 성령님이 우리 속에 있어서 브레이크가 되어서 죄로 나가려고 할 때 브레이크를 잡습니다. 옛날에는 정말 남의 물건을 훔쳐도 경찰만 안 들키면은, 경찰에게만 안 들키면 그것이 다 죄가 아닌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웬걸요 하나님의 성령님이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덜컥덜컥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사과하게 되고 갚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국민학교 때 정말 그 상점에 가서 치칼을 하나 훔쳤습니다. 치칼 아시죠? 이렇게 딱 누르면 딱 칼이 나오는 거. 그래서 그걸 갈아가지고 그걸로 깎아가지고 참 뭐 활도 만들고 창도 만들고 잘 유용하게 썼는데, 아 근데 어떻게 하다가 교회를 갔는데 말이죠. 이게 그 치칼 훔친 게 얼마나 떠올렸는지. 그래서 내가 그 가게에 가가지고 말이죠. 내가 그 치칼 훔쳤어요. 근데 그 치칼 훔쳤는데요. 그걸 누가 훔쳐갔어요. 그 다음날.
<laughs>
그래서 쓰지도 못해서 하루밖에. 그래가지고요. 내가 그 집에 가서 몰래 그 집이 4, 5일장만 되면은 가게에 있는 물건을 다 했다가 장터로 나가는데 제가 그 리아가 다 밀어주고 며칠을 그랬어요. 품 팔아서 그 치칼값을 대신했어요.
옛날 같았으면 안 들켰으면 그게 끝이잖아요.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그게 점점 점점 우리 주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마음속부터 작용을 해서 내 말이 순화되고, 그쵸? 아직은 부족하지만 정말 세상 사람들이 법적으로나 그렇게 따지려고 할 때 내 마음속에서부터 벌써 그게 아닌 거야. 이런 단계까지, 우리의 주님의 마음을 품는 단계까지 변화되는 그런 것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자들에게 원하는 네 번째 단계고, 그러한 변화된 삶의 모습이 하늘나라에서 큰 상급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가져갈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열매를 가지고 다 하나님께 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는 벌써부터 나를 정하셨고 부르신 그 뜻이 그 안에 있었고, 그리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점점 점점 의로움에 나가게 하고, 또 예수님 때문에 성령 안에서 점점 주님 닮아 영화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직은 부족하지만 의롭게 하시는 주님에게 나를 맡겨서, 성령님에게 나를 맡겨서 완전히 정말 우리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래서 이것이 나의 인생의 진정한 열매가 되어서 변하지 않는, 없어지지 아니하는 하늘나라의 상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